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. 그리고 또 다른 분을 소개합니다. 농부가 있다. 농부는 아버지야. 아버지 하나님이야. 즉 무슨 말씀이냐면 나는 포도나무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셔. 나 혼자 스스로 나도 살 수가 없단다. 이 낮아지심, 이 겸손함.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실 때에, 포도나무가 이 땅에서 살 때에 100% 농부의 뜻, 농부의 마음, 농부가 주시는 것, 아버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, 원하시는 것만 하신 거예요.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거든요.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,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이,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이 농부이신 아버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였는지를 여러분이 잘 보시고 성경을 통해서 읽을 때에 이제 우리가 가지인 우리가 정말 아무것도 쓸데없는 가지인 우리가 옛 생활을 청산하고 이 포도나무하고 어떤 관계를 유지하면서 관계를 가져야 되는지, 어떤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계속적으로 공급받아야 되는지, 여러분 이 부분에서 여러분이 심각하게 보시고 인생 일대에 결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